이천칠 년 구월 십이일 새벽 중국 허난성 푸지시촌에 살던 스물여덟 살 샤텐진은 하루의 바쁜 일과를 마친 뒤 간만에 술 한잔을 기분 좋게 하고 홀로 집 침대에 누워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샤텐진 감히 상상이나 했을까요? 내가 평화롭게 자고 있을 때 어둠 속의 한 그림자가 손에 몽둥이를 든 채 조용히 집 마당으로 해서 내 방 안방까지 기어들어올 줄. 모든 일은 순식간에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누군가 몽둥이로 샤텐진의 머리를 미친 듯이 가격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다가 봉변을 당한 샤텐진, 그 자리에서 의식을 잃게 되는데 이 의문의 남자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샤텐진을 집에서 약 십여 미터 떨어진 옥수수 밭까지 끌고 가 거기서 밧줄을 꺼내 샤텐진의 목을 세게 졸랐습니다. 이어서 갑자기 이 남자 칼을 꺼내더니 샤텐진의 생식기를 통째로 그냥 싹둑 잘라버려요. 그리곤 그 잘라낸 생식기를 손에 딱 들고 재빨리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립니다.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야? 다음날 아침 샤텐진과 연락이 되지 않자 그의 가족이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집에도 없는 것 같아. 샤텐진을 찾아 사방을 돌아다닌 끝에 가족들은 집 근처 옥수수 밭에서 샤텐진의 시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맨 앞서 시신 상태에 말씀드렸죠. 소중이가 잘려나간 이 참혹한 광경에 가족들은요, 극도의 공포감을 느꼈습니다. 바로 경찰에 신고가 들어갔고 조사에 들어가는데 당시 샤텐진의 생식기는 사라진 상태로 그 소중이 위치에 큰 사각형 모양으로 잘라낸 절개 자국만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그 잘라낸 절개 자국이 비교적 정교하게 깔끔하게 잘려져 있었다는 겁니다. 딱 사각형 모양으로. 이는 범인, 칼 다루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죠. 그리고 또 하나, 이걸 한 번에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냈다. 이놈 초범이 아닐 수도 있다. 경찰은 초기 조사에서 이 사건 철저히 계획된 범죄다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생식기를 도려냈다? 시신을 훼손했다? 이거는 이 범인과 피해자 사이에 어떤 심한 증오? 이런 게 있다고도 보여져요. 즉 이번 사건 원한에 의한 살인사건 같다. 경찰은 인근 지역부터 해서 샅샅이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안타까운 게 살인사건이 발생했다고 하니까 여기저기서 구경꾼들이 엄청 몰려든 거예요. 그러면서 보존돼야 할 사건 현장이 전체적으로 엄청 훼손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경찰 중요한 흔적이나 물증 확보하지 못했어요. 경찰이 이 부분은 좀 정확히 차단시키고 관리했어야 했는데 안타까운 부분이죠. 증거들이 많이 훼손되고 사라져 버렸으니 수사에 진전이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다행히도 사건을 분석하던 한 노련한 경찰이 단서를 찾아냅니다.
약 한 팔 년 전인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도 비슷한 사건이 하나 있지 않았었나요? 보니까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이십일일 밤 자오라는 남자가 집에서 잠을 자다가 누군가에게 기절당한 뒤에 생식기가 통째로 잘려나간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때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였어요. 형사수사 기술의 한계가 있어가지고 미해결 사건으로 남아버린 거예요. 이 사건을 한 경찰관이 기가 막히게 딱 떠올린 거죠. 두 사건 너무너무 비슷해. 두 사건 다 처음엔 피해자들의 머리를 둔기로 가격 기절시키고 그 다음에 끈으로 목을 졸라 살해. 마지막에 똑같이 칼로 생식기까지 절단. 즉 이 두 사건 동일범의 소행인 것 같다. 경찰은 더욱 심도 있게 조사를 진행했고 세심하게 탐문 수사를 벌인 끝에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부터 사건 현장 근처 학교들 인근에서 남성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상해 사건이 무려 열한 건이나 연이어 발생했다는 사실을 밝혀냅니다. 이 열한 건의 상해 사건 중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십이일에 발생한 사건은 특히 참혹했는데 피해자가 고작 열다섯 살이었어요. 열다섯 살 우모라는 학생이 학교 도중에 갑자기 누군가에게 머리에 마대가 씌워져서 학교 밖으로 끌려간 겁니다. 이어 우모는 밧줄로 목이 세게 쫄렸고 범인은 그에게 성폭행까지 저질렀습니다. 우모가 필사적으로 저항하자 범인은 칼로 우모의 생식기까지 모두 잘라내버렸어요. 미친놈인 거예요. 계속 이 짓을 하고 있어. 어떻게든 빨리 잡아야 돼. 경찰이 며칠 동안 이 사건들의 피해자들을 연이어 방문해 조사한 끝에 마침내 결정적인 단서를 포착합니다. 상해로 끝난 살아남은 피해자들이 다 하는 소리가 당시에 너무 어두웠고 정신도 없었고 이놈이 얼굴을 끝까지 가리고 있어가지고 정확히 보지 못했다. 하지만 정확한 건 이 범인놈 범행을 저지를 때마다 항상 칼과 밧줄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사건을 조사하면서 경찰은 한 가지 세부사항에 주목했습니다. 맨 처음 말씀드렸던 샤텐진 사건, 그리고 두 번째 팔 년 전에 일어났던 자오 사건, 모두 학교 근처에서 벌어진 사건이었어요. 그 이후 열한 건의 상해 역시도 학교 근처였습니다. 우모도 하굣길에 납치당하듯이 당했죠. 그리고 보니까 범행 시기도 매년 유월에서 구월 사이야. 당시 수사 경찰들 짬밥이 어마어마했어요. 딱 감이 와. 이거 백 퍼센트 다 한 놈이 저지른 거다. 그래서 경찰은 이 사건들을 모두 합쳐 수사합니다. 피해자들이 묘사한 용의자의 외모를 종합해보면 대략 서른세 살에서 마흔 살 사이, 키는 중간보다 약간 크고 체격에도 몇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수사 대상을 이러한 중년 남성들로 좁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눈치 빠르신 분들 캐치하셨을 것 같은데 여기서 충격적인 건 이 범인 무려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계속 이 짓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한번 범행했는데 안 걸렸거든. 두 번 해도 안 걸렸거든. 그러니까 살판 나가지고 남자들 납치하고 소중히 잘라내고 그러고 다닌 거죠. 무려 십 년 동안. 모든 범행 장소는 거의 다 한 지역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서울 강남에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집중된 이동 경로를 보고 경찰은 이 사람이 현지인이거나 이 마을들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어쩌면 이 마을들 중 어딘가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죠. 강남 어딘가에 평범한 주민인 것 마냥. 그래서 경찰은 해당 지역에 있는 마을들 전체 탐문수사 들어갑니다. 경찰들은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고 기록을 뒤지고 정보를 확인하면서 무려 일주일 동안 밤낮 없이 쉬지 않고 일하면서 연령대가 맞는 남성들을 모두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마침내 두 명의 용의자가 추려져요. 경찰이 사건의 세부사항을 더 면밀히 대조하는 과정에서 이 범인, 범행을 저지를 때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범인은 매번 범행을 저지를 때 자기 얼굴을 가리고 칼과 밧줄을 이용해 피해자를 제압한 뒤에 마지막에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또한 경찰은 범행 시기가 주로 유월에서 구월 사이에 집중돼 있다는 점도 밝혀냈죠. 그렇다면 왜 이 시기에 한 걸까요? 경찰이 추정하기론 이때가 되게 더울 때예요. 사람들이 더우니까 옷을 대체적으로 가볍게 입죠. 나시 하나 입는다든지 반바지 입고. 그러니까 범인 입장에서는 범행 저지르기 너무 좋아, 수월해. 그리고 제일 큰 게 지금 피해자들이 모두 남성이잖아요. 피해자들이 말하는 범인의 몽타주 역시도 남자로 추정이 되고요. 즉 이 범인 동성애자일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크다. 플러스로 지금 성기만 잘라갔어요. 이걸 왜 잘라가냐는 거죠. 왜, 왜 가져가냐 이 미친놈아. 하나밖에 더 있습니까? 이걸 모으는 게 자기 취미라던가 뭔가 변태적인 성향이 있으니까. 여기에 피해자들이 범인의 나이, 키, 체격 등 특징을 묘사한 내용을 종합한 결과 경찰은 곧바로 한웨이싱과 양모 이 두 남자를 용의선상에 올립니다. 이 둘이요, 서로 사귀던 사이였어요. 대신 과거형. 경찰이 조사할 때는 헤어진 상태. 하지만 양모는요, 올해 겨우 스무 살을 갓 넘긴 나이였고 경찰이 이전의 범행 수법과 범죄 특성을 바탕으로 그린 용의자 몽타주와 너무 달랐어요. 그래서 양모는 용의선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럼 누가 남았죠? 자연스럽게 한웨이싱만 남았죠. 한웨이싱은 당시 서른일곱 살로 나이나 외모 특징 모두 피해자들이 언급했던 용의자 몽타주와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바로 한웨이싱, 너 경찰서로 와라 불렀죠. 그렇게 신문을 하는데 뭐 딱히 의심되는 게 없는 거예요. 이놈이 범인이라는 증거가 없어. 그렇게 사건 수사는 다시 교착 상태에 빠져버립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가만히만 있을 수 없잖아요. 의심은 가니까 지푸라기라도 잡기 위해 경찰은 구월 이십일 한웨이싱의 집을 찾아가 보기로 결정합니다. 이때 한웨이싱 전혀 당황하지 않아요. 오히려 대범하게 자기 옷장을 열어 보여주면서 봐보세요, 뒤져보세요 적극적으로 나옵니다. 이에 경찰은 규정에 따라 한웨이싱의 집안 구석구석을 꼼꼼히 수색해요. 그런데 아무리 뒤져도 단서가 안 나와. 그렇게 모두가 또다시 아무런 성과 없이 돌아서려던 그 순간 한 경찰관의 눈에 띈 것이 있었으니, 어? 저 책 해부학 책 아닌가? 한 권의 해부학 및 조직 배아학이라는 책이 경찰관 눈에 딱 들어온 거예요. 이때 경찰은요, 여기서 바로 책에 대해 물어보지 않아요. 그냥 마음속으로 어? 의심을 품고 그냥 티 안 내고 돌아갑니다. 다만 나오자마자 경찰은 한웨이싱 몰래 이웃들을 찾아가 하나를 물어봐요. 한웨이싱 원래 무슨 일 했는지 아세요? 칼 다루는 솜씨가 심상치 않던데? 이런 식으로 막 유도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마을 주민들 왈, 아유, 칼 잘 다루지. 예전에 자기 형 따라서 도축기술 배웠잖아. 그러니 고기를 얼마나 잘 자르고 뼈 발라내는 솜씨가 말해 뭐해. 게다가 그는 결혼해 아내가 있었는데 그 부인이 부인과 질환을 앓고 있어 두 사람 오랫동안 별거 중이었습니다. 이상한 단서들이 눈덩이처럼 점점 부풀어지면서 한웨이싱에 대한 의심은 다시 한번 커지게 됩니다. 이에 경찰 이틀 후에 한웨이싱 너 경찰서로 와라 다시 부릅니다. 그렇게 취조를 시작하는데 이때 한웨이싱 맞다, 내가 양모 핸드폰 훔쳤다 시원하게 인정합니다. 하지만 샤텐진? 누군지도 모른다. 내가 그 사람을 왜 죽이냐? 억울하다 호소합니다. 핸드폰 훔친 건 맞는데 살인은 안 했다. 어쩔 수 없이 경찰은 우선 절도죄로 그를 구금할 수밖에 없었죠. 이외에 새로운 유력한 증거나 단서가 더 나오지 않으면서 사건 수사는 다시 한번 교착 상태에 빠집니다.
와, 이거 어디서부터 어떻게 조사를 시작해야 하나. 계속 가만히만 있을 순 없는 상황. 이에 경찰은 구월 이십칠일 전과가 있는 용의자들을 다시 한번 철저히 조사하는 것 플러스 사건 인근 마을을 조용히 은밀하게 탐문 수사를 진행하기로 결정합니다. 이 수사 방법은요, 아주 very good이었어요. 실마리가 나옵니다. 알고 보니까 한웨이싱의 집 가문이 해당 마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현지에서 소문난 깡패 집안인 거예요. 저 집안 건드리면 골치 아파. 깡패라서 막 보복하고 이러니까 경찰들이 맨 처음 탐문 수사했을 때 마을 사람들 속 시원하게 모든 걸 얘기할 수 있었겠습니까? 괜히 말 잘못했다가 저 집 깡패 집안인데 보복당하면 어떡해. 그러고도 남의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이웃들이 사실대로 정확하게 말을 못해줬던 거예요. 실제 예를 들면 한웨이싱은 옛날부터 그놈의 손가락을 잘라야 돼. 몇 번이나 마을 주민들의 양숙이나 물품들을 훔쳐가고요. 남의 집에 불을 지른 적까지 있었습니다. 앞서 그랬잖아요. 양모와 한웨이싱 둘이 사귀었었다고. 둘이 갈등이 생기면서 헤어졌어요. 헤어진 후에 이놈이 양모를 모욕하는 편지를 써가지고 양모의 부모님 집에 전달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보복성 행동들로 인해 경찰은 한웨이싱의 심리에 문제가 있으며 강한 보복 성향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조사가 심화되면서 경찰은 또 하나 중요한 정보를 입수해요. 이천육 년 여름 어느 날 밤에 자정 무렵 문제의 학교 근처를 서성거리는 한웨이싱을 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상한 건 당시 한웨이싱 학교 근처를 서성거리는데 머리에 뭘 뒤집어 쓰고 얼굴이 잘 안 보이게끔 그러고 학교 근처를 배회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누가 봐도 이상한 모습이었다고. 또한 한웨이싱과 함께 수감된 동료 죄수들도 경찰에 제보했는데 한웨이싱 감옥에 있는 내내 우울해 죽을라 그래. 그러면서 계속하는 소리가 무언가에 미련이 남아있다고. 그리고 밤에 잘 때마다 그렇게 죽은 시신이 보인다고 매일같이 괴로워하고 불안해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 지은 놈은 발 뻗고 못 자죠. 발 뻗고 자면 그게 사람 새끼입니까? 개 돼지 새끼지. 아우, 어, 격한 발언 죄송합니다. 더 이상한 건 이놈 자기 아내한테 경찰이 널 찾아와서 나에 대해 뭘 물어보면 내가 예전에 말한 거 기억하지? 그대로만 대답해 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 일련의 이상한 행동들은 경찰로 하여금 그에 대한 의심을 더욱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한웨이싱에 대한 조사를 한층 더 강화하기로 결정. 집중 조사하다 보니 단서들이 우르르 나오네. 그 증거들로 한웨이싱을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서 지가 뭐 얼마나 버티겠습니까? 이천칠 년 시월 십팔 일. 하, 죄송합니다.
자신의 모든 범죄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의 자백과 함께 거의 십 년에 걸친 악행의 진실이 드러나는데 아주 충격적입니다. 알고 보니 샤텐진 사건이 발생한 당일 한웨이싱은 미리 몽둥이, 칼, 그리고 밧줄을 준비해 얼굴을 가린 채 샤텐진이 자고 있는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는 먼저 몽둥이로 샤텐진을 기절시킨 뒤 옥수수 밭으로 끌고 가 잔혹한 범죄를 저질렀어요. 한웨이싱의 자백과 지목에 따라 경찰은 그가 범행에 사용한 칼, 몽둥이, 밧줄을 찾아냈고 한 우물에서 샤텐진이 잃어버린 생식기도 건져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생식기를 왜 자르냐고 이 변태 새끼야. 한웨이싱 왈 생식기를 자른 이유? 남자를 죽인 이유? 와, 기가 차요. 제가 젊은 남자에게 좀 특별한 성적 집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 남자만 보면 그의 생식기를 보고 싶고 보면 흥분되고 가지고 싶고 만지고 싶고 내가 소유하고 싶어지는 샤텐진을 보는 그 순간 오랫동안 억눌려왔던 모든 욕망이 터져버렸다는 거예요. 샤텐진과 한웨이싱 처음 보는 사이가 아니었어요. 한웨이싱이 샤텐진을 처음 보자마자 한눈에 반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대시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샤텐진 입장에서는 너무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거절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한웨이싱 입장에서는 굉장한 충격이었던 겁니다. 원래부터 뒤틀려 있던 그의 자존심에 심각한 상처를 남긴 거예요. 넌 내 건데 난 너의 모든 걸 보고 싶고 가지고 싶은데 그런데 감히 네가 날 거부해? 여기서 보복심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녁에 샤텐진의 집을 찾아가 이렇게 처참하게 죽인 겁니다. 하지만 이놈, 이게 첫 범행이 아니었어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십여 년 동안 한웨이싱은 연이어 열두 명의 남성 청소년을 성폭행하고 그들의 생식기를 절단했습니다. 그 절단한 생식기들이요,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거 집에서 소금에 절여가지고 모으기도 하고요. 나름 집에서 막 모아가지고 가지고 놀았대요. 많으면 많을수록 그렇게 기분이 좋아져. 한웨이싱이 경찰에 체포가 되면서 그가 양모라는 남자와 사귀었었다는 게 드러나면서 한웨이싱이 동성애자라는 게 확인되면서 또 한 명 충격을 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웨이싱의 아내. 그녀는요, 수년간 이 남자와 결혼 생활을 해오면서 몇 번 좀 남편의 행동이 이상하다 느낀 적은 있었지만 내 남편이 동성애일 거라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 모든 사실이 밝혀진 지금에서야 생각해보니 이해할 수 없었던 남편의 행동들이 어느 정도 짜맞춰지는 느낌이랄까요? 평소 한웨이싱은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이 더 많았어요. 여자들과 서스름 없이 대화하고 웃고 이런 모습의 아내는 늘 화가 치밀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건 뭐 보통 남자들도 많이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이상하다 생각됐던 결정적인 사건은 한 번은 아내가 친척집에 다녀오겠다고 집을 나갔다가 지갑을 두고 나온 거예요. 아, 맞다. 급하게 다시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 남편이 립스틱을 바르고 있네? 남편 한웨이싱도 갑자기 들어온 아내를 보고 립스틱 몰래 바르다가 놀란 거예요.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아, 그게... 이때 한웨이싱은 되게 난감해하면서 얼버무렸고 아내 또한 내심 당황스러워서 그냥 넘어갔었다고. 이런 것들이 둘 사이의 갈등을 촉발하는 도화선이 돼 자주 다투다 못해 몸싸움으로까지 번진 적도 많았다는 거예요. 부부 생활에서도 한웨이싱의 태도는 역시 이상했는데 그는 아내와 오랫동안 각방을 썼습니다. 가끔 부부 관계를 가질 때도 전체적으로 열정이 없어. 어떻게 어찌저찌 했어요. 부부 관계가 딱 끝나자마자 바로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리곤 했다는 거예요. 이게 여자 입장에서는 좀 불쾌하고 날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이때도 그냥 남자가 매너가 없다 이런 정도로 생각했지 내 남편이 동성애일 거라곤 한 번도 생각도 못했다고. 오히려 모든 걸 알게 된 후에 아내는요, 되게 마음 아파했다고 해요. 내가 남편의 이상함을 빨리 눈치채 병원에 데려갔더라면, 심리치료를 했다면 이런 살인까지 이어지는 비극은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동성애를 치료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살인으로 치닫을 정도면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 부분을 치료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한 거예요. 한웨이싱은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학교를 중퇴했어요. 그리고 의학서적에 빠졌습니다. 그 이유가 할아버지가 한의사였대요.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의료서적을 접하게 됐던 거죠. 어릴 적 그는 각종 의료서적을 정독했었다고 하고요. 한약 처방도 어느 정도 외우기까지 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내가 부인과 질환이 있었잖아요. 이것도 자기가 한의학으로 치료를 해주곤 했었다고. 한웨이싱의 친구들 말에 따르면 한웨이싱은 평소에 걸음걸이가 매우 특이하고 말소리도 부드럽고 말톤이나 억양이 약간 여자를 흉내내는 것처럼 그랬다고 해요. 그러니까 홍석천님의 말투 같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일부 친구들은요, 어릴 때 한웨이싱이 의학서적에 집중하고 외우고 했던 이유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느꼈던 거예요. 보통 사람들과 다름을. 그래서 어린 마음에 자신이 병에 걸린 줄 알고 의학서적에서 그 원인과 해결 방법을 찾으려고 했던 게 아닐까 추측도 했습니다. 상상이나 했을까요? 어릴 적 즐겨 읽던 이 의학서적이 자신의 살인에 이용될 줄. 의학서적에 사람 신체 구조에 대해 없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생식기를 깔끔하게 딱 도려낼 수 있었던 거예요. 십 대 시절 한웨이싱이 극단에서 전통 연기를 배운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성폭행을 당한 거예요. 이 기억이, 그 사건이 그에게 엄청난 뒤틀린 심적 변화를 준 것 같다 추정합니다. 만약 그때 그가 제대로 된 심리적 상담과 도움을 받았다면 이런 변태적인 집착 안 생기지 않았을까? 범죄로 들어서지 않지 않았을까? 아니, 소중이를 잘라내고 그것들을 모아가지고 소금에 절여 보관하고 만지고 가지고 놀고, 이건 또라이잖아요. 제대로 된 심리 상태가 아니죠. 이천구 년 구월 십칠일 한웨이싱은 고의 살인죄, 시신 모욕죄 등 여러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동시에 사건 수사 과정에서 경찰은 가슴 아픈 사실을 발견했는데 이놈이 건든 피해자들이 다 죽은 건 아니었어요. 성폭행만 당하고 살아남은 피해자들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모두 남성들. 그랬다 보니 더더욱 피해를 당한 남성들이 수치심과 부끄러움, 범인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신고를 못한 거예요. 이런 침묵이 오히려 이 미친놈을 더 대담하게 범행하도록, 이놈이 매번 처벌을 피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참 세상에는 이해 안 되는 다양한 미친놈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미친놈들이 미친 짓을 하면서 제대로 살던 사람을 또 미치게 만들고, 모두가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매일 저녁 열 시 이십오 분 Momiji 업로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띠링띠링 알려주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내일 저녁 또 다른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